내게 어렵다고 하는데 기출을 보면, 최근 기출을 보면 저랑 비슷하지 않나요? 난이도가? 어렵잖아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내가 자꾸 얘기하잖아. 다른 학원들 좀 문제 풀어보세요 하면은 그게 쉬워서 그래. 쉽거나 이상하니까. 근데 그 상대적으로 내가 너무 어렵다고 하는데 기출을 보면 돼요. 기출을 보면 어려웠잖아, 작년에. 재작년에도 어려웠고. 계속 지금 변별력을 일용문학에서 두지. 전공에 문학은 전공 아닌가 참? 그 영교나 영어학에서 그 암기 위주로 두다 보면은 사교육비도 증가하고, 그 다음에 학교에서 뭘 배웠나 현타 오기도 하고, 그러다 보니까 출제 평가원에서도 요구하는 것도 그렇고 출제 교수님들도 그냥 영교 영어학 교육학은 학교에서 꾸준하게 낯설지 않게만 했으면은 니네들 다 괜찮아. 사범대 나왔으니까 그렇게 내는 거야, 고의적으로. 단지 영어 선생님이니까 영어는 잘해야 되잖아. 그 다음에 또한 아이들한테 설명할 수 있는 능력, 그것이 확실하게 그 임용고사, 우리 임용고사와 좀 구별돼야 되지 않느냐라는 그런 기조로 쭉 내고 있는 거야. 그러니까 변명의 여지가 없잖아. 그래서 뭐 영어학이나 영교에서 막 어떤 이론을 누구는 배웠는데 누구는 안 배웠다, 어느 학교에서는 배웠는데 몰랐다 그러면 난리가 나잖아. 그런데 영어 뭐 텍스트를 가지고서 영어 실력을 물어보는 거고, 그러다 보면은 뭐 이거는 뭐 할 말이 없으니까 뭐 누가 배웠다 안 배웠다를 떠나서, 그러니까 그거를 명심을 했으면 좋겠어. 그러니까 이 시점에서 흔들리지 말란 소리야. 그게 기조야, 기조. 흐름이란 말이야.